오늘 구매한 제품은 호카 등산화 신발인 카하이 GTX 로우인데요. 몇 주 전 대전 장태산 트레킹 할때 미드를 신었었는데 발목이 고정되어 너무 부담스럽더라고요. 그래서 가벼운 산을 갈 때 신으려고 발목이 없는 로우 신발을 구매하였습니다. 박스는 동일하고 사이즈는 한국 사이즈로는 260, 미국 사이즈로는 USA 8, 이번에는 정 사이즈로 구매하였습니다. 가벼운 등산이라 두꺼운 등산 양말을 신지 않을 예정이거든요. 색상은 약간 연한 초록색, 미드가 블랙이라 다른 색으로 구매하였습니다. 신발끈도 오렌지색이 섞여 있어서 이쁜데요. 옆 포인트 오렌지색도 이쁘고 비브람 로고도 노란색이어서 마음에 듭니다. 또 다른 고어텍스 신발인 카하이 미드를 한라산에 비 많이 올 때 신고 물웅덩이에 거의 담궈서 다녀왔는데 정말 물이 안 들어왔어요. 정말 신기했습니다. 어쩌다 보니 호카 신발을 계속 사고 있는데요. 그만큼 많이 다양한 곳을 걷거나 등산하고 있다는 거 되겠지요? 낮은 산 또는 먼거리 워킹은 로우를 사용할 듯 합니다. 물론 여름에 비올 때 방수화로도 신을 예정이고요. 등산화 구매할 때 도움 되셨길 바랍니다.